네.
네,
여기 새 프로젝트를 누르고 우리가 영상을 하나 가지고 오잖아요.
네, 네,
지금 선생님께서는 제페토에 있는 영상을 가지고 오셨는데 제페토에 있는 영상 소리는 없애고 따로 배경음악을 넣고 싶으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죠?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예, 가지고 온 영상의 소리를 없애는 거죠.
네, 네,
그 영상의 소리를 없애기 위해서는 영상을 먼저 선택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 하단에 보이는 볼륨이라고 하는 곳에 가셔서 자, 여기에는 이 볼륨 버튼을 소리를 없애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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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줄여서 버튼을 짠 이렇게.
네, 네,
네. 자, 이렇게 하면 소리가 없어지죠?
네, 네,
그리고 하단에 체크 표시 해주세요. 적용. 여기
네, 적용.
적용 눌러줍니다.
그, 그게, 이게, 네,
그- 그리고 나서 내가 어디쯤에 음악을 넣을 건지 위치 선정하고 그리고 앞으로 예, 여기 앞에서 오디오를 선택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오디오.
아, 이거 이제 뭐 처음부터 넣겠다 그러면 거기서 오디오요.
위치를 먼저 선정하고
볼륨, 네.
오디오 선택하고 그리고 나서 사운드에 가서 내가 배경으로 넣을 음악을 선택하는 겁니다.
위치 선정. 그리고 저기 사운드에 가서, 어, 사운드에 가서,
이렇게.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음악을 길이를 조절해 주셔야 돼요.
네,
네, 길이 조절을 내가 앞부분을 자르고 싶을지 뒷부분을 자르고 싶을지 들어보신 다음 음악의 길이와 영상의 길이를 맞추는 거죠.
네,
음악을 더 넣고 싶으시다면 여기 엔딩 여기 있는 이 부분에다가 영상을 더 넣으시거나 둘 중에 하나죠.
네, 네. 아, 예,
영상을 더 넣거나 예, 음악을 잘라버리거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